오늘 배척받으신 메시아의 질책과 권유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나라의 현존과 그 비밀에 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함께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누구에게 칭찬받아 보신 적이 있습니까? 예. 최고의 칭찬은 뭘까요? 여러분이 받은 칭찬 중에 가장 큰 칭찬이 여러분 무엇일까요? 예. 저는 많은 칭찬들을 받았는데, 참 개척 잘했다라는 <laughs> 그런 칭찬이 제 요즘 많이 듣고 있는데, 개척 잘했다. <laughs> 예. 우리 개척교회 오신 분들, 개척교회 잘 오셨습니다. 아멘. 아멘. <laughs> 예, 작은 숫자인데, 이 작은 숫자가 모여서 더 하나님 보실 때 숫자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죠? 예, 하나님 보실 때 순결하느냐 아니냐, 의롭냐 아니 의롭냐라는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 관심사시고 하나님 평가 기준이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주일날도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이 꼭 집으셔서 참 의로운 교회, 순결한 교회 꼽으신다면 우리 섬길교회가 꼭 꼽혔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예. 아멘. 예. 오늘 예수님께서 누구를 칭찬하셨죠? 예, 그걸 누구를 칭찬하셨습니까? 바로 침례 요한을 칭찬하셨습니다. 여기 침례 요한이 11절 보니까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 그러나 천국에서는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예. 침례 요한이 여자가 낳은 자 중에 지금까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창세 이후에 모든 태어난 사람들을 다 알고 계십니까? 안 계십니까? 다 알고 계신 거죠. 예, 창세 이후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 다 봤는데 그 중에 여자가 낳은 자 중에 누가 최고라고요? 침례 요한이 최고입니다. 큰 이가, 침례 요한보다 큰 이가 일어남이 없도다라고 침례 요한을 정말 최고의 칭찬을 했습니다. 그죠? 예. 이런 칭찬을 하실 수 있는 분은 누구만 가능하시죠? 예수님만, 하나님만 가능하십니다. 믿으십니까? 예. 그러나 천국에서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크니라. 예. 지금 침례 요한이 천국에 가면 극히 작은 자라도 그보다 다 크다라고 얘기하는 침례 요한이 제일 꼴찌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얘기를 우리 침례 요한을 이렇게 높여주시면서 갑자기 이게 천국에 가서는 그가 꼴찌다라고 얘기하셨을까요? 예. 예. <laughs> 예, 참 이해하기 힘든 말씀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여러분 침례 요한보다 더 나은 자가 여러분 되실 줄 믿습니까? 예. <laughs> 예, 지금 구약의 많은 선지들보다 우리 신약에 살고 있는 이 성령이 충만한 자들, 성령님께서 내주하는 자들이 더 큰 하나님 천국에 가면 어떤 위치라고요? 침례 요한보다 높은 큰 자가 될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예, 그러니까 성령이 내주하는 이 성령 시대에 살고 있는 여러분들, 특히 침례 요한은 아주 단편적으로 하나님을 알았어요. 구약의 뭐 예언서들 여러 가지를 구약의 말씀만 받았지만 우리는 신약의 말씀도 다 받았고 제자들의 그 핍박도 여러분들 핍박의 시대, 그 제자 시대의 이야기들이 다 보았습니다. 66권을 가지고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뿐만 아니라 이 침례 요한은 경험하지 못했던 성령의 내주함을 우리가 경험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더 큰 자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예, 아멘. 예. 오늘 침례 요한에 관한 이야기가 이제 쭉 펼쳐지게 되는데요. 먼저 예수님께서 이 10장 이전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는 이야기를 저희들이 지난주에 나눴습니다. 여러분 전도자로서 왕의 사신으로서 왕의 대사로서 여러분 대사로서 여러분 파송받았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아멘. 우리는 다 그리스도의 제자이죠. 예. 이 침례 요한이 경험하지 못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 다 제자입니다. 예, 아멘. 그리고 침례 요한이 경험하지 못한 예수님의 십자가를, 자기 십자가를 지어서 예수님처럼 쫓아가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와, 대단한 삶입니다. 우리가, 그죠? 이런 제자의 삶을 살고 있는데 이 제자의 삶을 사는 것은 예수님께서 왕이 되셔서 이 땅에 오셨고 그 왕의 명령을 전달하는 역할, 왕의 사신이 되어서 왕명을 전달하는 사신의 역할을 하는 귀한 일들을 우리가 제자로서 저희들 지금 감당하고 있다. 그러므로 침례 요한보다 우리가 더 큰 자입니다. 아멘. 예, 별로 아멘 안 나오시네요. <laughs> 예, 감히 침례 요한과 지금 비교하니까 지금 엄두가 안 나시죠? 예, 예. 오늘 왕이신 예수님께서 몸소 가르치시면서 전포하는 일들을 더 힘있게 선포하시는 말씀을 오늘 11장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겠는데요. 먼저 난관들이 10장에 나오는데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그 사역들, 표적들을 보면서 또 제자들의 그 표적들을 보면서 변했습니까? 안 변했습니까?
종교 지도자들이 오히려 막 이걸 문제 삼고 바알세불의 힘을 빌려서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그런 거 아니다. 막 왜곡하고 말도 안 되는 모함을 하고 그런 장면들이 우리 10장에 나오는데요. 오늘 11장 말씀을 보니까 침례 요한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침례 요한이 옥에 갇혀서 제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질문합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 여짜오되 오실 그이가 당신오니까 우리가 다른 이를 기다리오리까. 예, 지금 침례 요한이 이렇게 질문하고 있죠. 예수님께서 정말 바로 우리가 기다렸던 메시아가 맞습니까? 아니면 다른 메시아를 기다려야 합니까? 지금 요한이 어디 있습니까? 옥에 있어요. 여러분, 옥에 있는데 이 옥에 있는 그 사해 근처에 옥이 있었습니다. 그 감옥이 있었습니다. 그 감옥에 갇힌 이유가 여러분 뭐죠, 여러분? 헤롯 왕을 비난했기 때문이죠. 예. 그럼 헤롯 왕이 뭘 잘못했길래 그런 일이 벌어졌죠? 예. 헤로디아 그 처제가 아니고 지금 형수? 예. 제수죠. 제수인 헤로디아를 아내로 취한 것 때문에 지금 문제를 삼고 침례 요한이 이건 아니지 않냐라고 이야기해서 지금 비판했기 때문에 옥에 투옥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정교분리 여러분 해야 됩니까? 정교분리? 예. 이게 종교와 정치가 어찌됐든 정치에 종교가 막 개입하면 여러분 문제가 됩니까? 안 됩니까? 예, 이제 국회의원 선거가 얼마 안 남았는데 여러분 정치 얘기 좀 교회에선 하지 마십시오. <laughs> 아멘. 예, 정치 얘기 하다가 이제 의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죠? 예, 근데 정치인에 대해서 성경에는 뭐라고 해야 되나요? 말아야 되나요? 우리가 지금 항상 생각할 때 이 정교 분리에서 생각해야 될 것은 정책에 대해서는 우리가 교회에서 아무 말도 하면 안 됩니다. 왜 이런 일을 했냐, 저런 일을 했냐. 예, 지금 뭐 말이 많지 않습니까? 그죠? 정책에 대해서 위정자가 판단한 사항에 대해서 우리가 뭐라고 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교회 입장에서 성명서를 발표하고 이건 아닙니다라고 얘기하는 건 정교 분리의 원칙에 크게 어긋나는 거예요. 이건 하면 안 됩니다. 그죠? 그럼 뭘 해야 되죠? 정치인의 도덕성에 관해서는 우리가 비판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죠? 뭐 뇌물을 먹었다든가, 뭐 다른 음행을 했다든가, 성경에 그 일이 반드시 죄악이라고, 큰 죄악이라고 이야기하는 모든 내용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치인들이 그런 일을 했을 때 비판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침례 요한도 그렇게 헤롯 왕에 대해서 비판하다가 옥에 갇히는 역사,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리더들을 행할 때 이 도덕성에 관해 대해서는 반드시 이거 하지 말아야 된다고 정확하게 비판할 줄 알아야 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이제 목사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도덕성에 관해서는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특히 거짓말하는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그냥 넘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하나님의 일을 안 하는 것이죠. 그죠? 이건 정교 분리와 전혀 상관이 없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에 대해서는 반드시 소리를 내야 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교회가 깨끗하지 않는데 여러분 정치인들한테 이렇게 해라 도덕성을 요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죠? 교회가 그렇지 않고 있는데 어떻게 정치인들한테 뭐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교회는 전혀 민주적이지 않은데 어떻게 정치인들한테 민주적이지 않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가 먼저 순결해야 되고, 우리가 먼저 회개하고, 우리가 먼저 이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수준의 도덕성을 유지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요한은요, 메시아를 거부하고 배척하는 사람들에게 어떻게 외쳤냐면 불에 던져질 것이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외쳤던 침례 요한이었어요. 침례 요한이 예수님, 메시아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딱 오시면 바로 심판에 들어갈 줄 알았어요. 그래서 막 소리도 회개하라, 회개하라 요단강가에서 외쳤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딱 오셔가지고 침례를 받으실 때 하늘에서 비둘기가 오고 또 예수님께서 오셨을 때 내가 감히 내가 그 신을 맬 자격조차 있겠습니까? 라고 했던 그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 요한이 믿었어요, 안 믿었어요? 믿었죠. 믿었는데 갑자기 옥에 갔더니 예수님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의 이야기가 어떤 얘기를 들었어요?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시고 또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그런데 종교 지도자들은 어떤 일이 벌어져요? 회개하고 돌아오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들으니까, 이거 지금 종교 지도자들이 회개하고 돌아와야 되는데, 그들이 심판받아야 되는데 심판받지 않고 그냥 종교 지도자들은 내버려 두고 죄인들과 함께 먹고 마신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아, 이게 메시아 맞으신가? 하고 의심이 들까요, 안 들까요? 예, 여기에 있는 이 요한이 단편적인 예수님의 이야기를 듣고 의심이 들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가서 봐라. 이렇게 한번 제자들을 보내서 이렇게 질문해라 했더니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죠? 우리 같이 한번 4절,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가서 듣고 보는 것을 요한에게 알리되 맹인이 보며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하라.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하시니라. 가서 제자들에게, 이 요한의 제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얘기하라 하면서 너희는 가서 듣고 본 것 그대로 전해라. 그 듣고 본 것은 무엇입니까? 맹인이 보고 못 걷는 사람이 걸으며 나병 환자가 깨끗함을 받으며 못 듣는 자가 들으며. 여러분, 이것은 메시아가 할 수 있는 일이죠. 그리고 죽은 자가 살아나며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된다. 여러분, 이것은 이사야 61장 2절 말씀을 인용한 것입니다. 그죠? 예. 이렇게 메시아가 먼저 해야 될 일이 있다. 먼저 이 땅에 메시아가 와서 심판하기 이전에 해야 될 일이 뭐라고요? 은혜의 해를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희년이죠. 희년. 희년의 해를 선포하는 것이 메시아의 첫 번째 사명이다. 그 은혜를 선포한 이후에 심판의 해가 오는 것이고, 심판의 때가 오는 것이고, 그 전까지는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는 거죠. 지금 여러분 은혜입니다. 그죠? 예, 희년입니다. 희년의 해를 지금 저희들이 살고 있어요. 예, 여러분 복음이 전파되는 희년의 해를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믿으십니까? 예, 근데 곧 오면 심판의 날이 옵니까? 안 옵니까? 옵니다. 그러니까 침례 요한은 심판이 먼저 오고, 그리고 심판을 한 후에 그 다음에 위로하고 치유하고 또 믿지 않는 자들은 다 처리하고, 이런 심판 이후에 치유와 위로를 해주실 것이라고 믿었는데 그게 순서가 아니야. 지금 뭐라고 했죠? 먼저 은혜를 선포해야 돼. 그래서 복음이 전파돼야 돼. 그 후에 심판의 날이 올 거야 라고 침례 요한을 지금 가르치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그래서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실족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지금 실족해 있는 요한에게 가서 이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실족하지 않은 자가 복이 있다라고 얘기해라 라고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시죠? 예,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7절 시작. 그들이 떠나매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더냐? 바람에 흔들리는 갈대냐? 그러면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나갔더냐? 부드러운 옷 입은 사람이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사람들은 왕궁에 있느니라. 너희들이 지금 찾고 있는 것은 바람의 갈대냐? 부드러운 옷을 입은 왕궁에 있는 사람이냐? 너희들이 정말 보고 싶은 건 선지자냐? 기록된 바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니, 지금 예수님께서 침례 요한을 설명하시면서 이 선지자 중에 가장 좋은, 가장 침례 요한보다 더 큰 자가 없다라는 얘기를 하시면서 기록된 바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노니 그가 내 길을 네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침례 요한의 역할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준비하는 자가 있고 그 준비한 것을 다 여러분 누리는 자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그 누리는 자들입니다. 믿으십니까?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심으로 누리는 자고, 침례 요한은 뭐 하는 자였다고요? 준비하는 자였습니다. 그래서 내 앞에 준비하리라 하신 것이 이 사람에 대한 말씀이다. 그러므로 이제 아까 그 칭찬을 하시고 모든 선지자 율법이 예언한 것이 요한까지니 선지자의 시대, 율법의 시대는 이제 침례 요한으로 끝이 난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라기 말씀과 이사야 말씀의 마지막 때의 선지자의 침례 요한에 대한 예언이 이 침례 요한을 통해서 이루어졌다는 것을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이 세대에 관한 이야기를 하시죠. 우리 7절 말씀 같이 한번 주겠습니다. 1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16절입니다. 시작. 이 세대를 무엇으로 비유할까? 비유하건대 아이들이 장터에 앉아 제 동무를 불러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를 불어도 너희가 춤추지 않고 우리가 슬피 울어도 너희가 가슴을 치지 아니하였다 함과 같도다.
지금 하나님 나라의 이 세대에 대한 이야기를, 이 세대를 평가하시면서 이 세대의 모습을 이렇게 비유로 말씀하시는데, 어린아이들이 밖에 나가서 혼인잔치에 그 유대인들 아이들은 주로 그 동네에 떠들썩하게 하는 잔치인 이 혼인잔치와 또 장례식도 그들은 굉장히 화려하게 합니다. 또 애곡하는 것도 또 전문가들이 애곡을 하고, 전문가들이 우리 옛날에 곡하는 사람들 이렇게 고용해가지고 곡하지 않았습니까? 그 장례 절차가 굉장히 동네의 큰 잔치처럼 장례 절차도 진행을 했어요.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그걸 흉내내면서 놀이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이 놀이하는 그 어린아이들처럼 제 동무들을 불러가지고 장터에서 막 얘기하는 것처럼 비유로 말씀하시면서 이르되 우리가 너희를 향하여 피를 불어도 너희가 춤을 추지 않고, 내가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파하시는데도 사람들은 그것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또 슬피 울어야 될 회개의 복음을 전하는데도 그들은 가슴을 치면서 회개하지도 않고, 결국엔 하나님의 말씀을 귀 있는 자들이 듣지 않고 듣지 않고 귀를 닫았다는 얘기죠. 아무도 이야기를 듣지 않고 무시했다는 것입니다. 자기 말만 하고. 어떤 사람들은 정말 자기 말만 해요. 하나님 음성이나 다른 말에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지 않는 세대에 지금 저희들이 살고 있습니다. 그죠? 자기 생각만 옳고 절대 이야기를 듣지 않습니다. 이번에 그 사태들을 보면서 참 전문가의 얘기를 왜 이렇게 안 듣는지, 참 전문가의 말 좀 들읍시다. 아멘. 예. 좀 연구 좀 하고, 예, 이게 대처하는 모든 정책이나 그런 것들을 보면 참 답답한 것들이 전문가의 말들이 묵살되는 것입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이제라도 좀 전문가의 말을 좀 듣는 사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지금 매번 그러잖아요. 매번. 전문가의 얘기를 안 들어요. 예. 뭐 국가의 재난 사태가 있을 때, 예, 정치적인 거나 경제적인 것들은 딱 빼고 전문가의 말을 들어야 됩니다. 아멘. 이 분야의 전문가들의 바이러스에 대해서 전문가들의 말을 들어야죠. 아멘. 예. 이게 지금 무서운 거다라고 몇 번이나 경고했습니까? 이건 그냥 넘어갈 문제가 아니다. 몇 번이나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교회도 그렇습니다. 교회도 성경학자, <laughs> 성경에 대해서 깊이 알고 있는 전문가의 말을 좀 들으십시오. <laughs> 아멘. 아멘. 자꾸 딴 얘기를 하니까 이 전문가의 말을 다 무시하고 지 말만 하니까 이단들에 빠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좀 전문가가 <laughs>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전문가 되실 준비가 되셨습니까? 예, 저희 통성경학교 하면서 다 전문가로 만들고 있어요. 제가 지금. 그죠, 집사님? 예. <laughs> 지금 굉장히 깊이 가르치고 있죠, 지금? 예, 심도 있게 가르쳐요. 저는 신학교에서 배우지 않은, 신학교 수준이 아닌 더 높은 수준으로 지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죠? 예. 우리 초등학생 애들 앉혀놓고선 얘기할 때도 너무 낮은 수준으로 가르치지 않아요, 저는. 예, 높은 수준으로 가르칩니다. 왜냐하면 전문가 되라고 하는 거예요. 예, 전문가 만드는 게 우리 성경 전문가 만드는 게 우리 통성경학교의 목표입니다. 아멘. 예, 그래서 그냥 얼핏 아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알 수 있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그러니까 정확하게 알지 않으니까 춤추지도 않고 예수님께서 직접 오셔서 말씀을 전하시는데도 이 세대는 어때요? 춤추지도 않고 가슴을 치지도 않고 회개하지도 않는 모습을 보게 되죠. 자, 이 형태를 한번 보시죠. 요한이 와서 먹지도 않고 마시지 않고 막 금식하면서 기도하고 또 먹는 것들 보면 또 석청 먹고 막 그러지 않아서 메뚜기 먹고 막 이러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죠? 귀신이 들렸다 하더라. 근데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와서 먹고 마시니까 뭐라고 얘기하죠? 먹기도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고 세리와 죄인들의 친구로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그러니까 지금 인자가 오니까 이런 얘기를 하고 사람들은 이러면 이렇다고 얘기하고 저러면 저렇다고 얘기하는 것이 이 세대의 모습 아닌가. 이렇게 판단하면 왜 이렇게 했느냐고 얘기하고 왜 이렇게 판단했으면 또 왜 이렇게 했냐고 그러고. 정치인들의 모습 같아요. 그죠? 네, 정치인들이 이 정책 한다 그러면 이 정책에 이런 단점이 있는데 왜 그러냐 그러고 이것도 선택했는데 이런 것도 계속 왔다 갔다 하면서 계속 싸우고 있는 것이 정치인들의 모습 또 종교인들의 모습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아멘. 예. 아멘. 예. 아멘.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인하여 옳다함을 얻느니라.
계속 싸우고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보다 지혜는 그 행한 일로 옳다 그르다 평가를 받을 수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께서 권능을 행하신 그 모든 고을들에 관한 이야기들을 하시면서 심판, 회개치 아니하는 도시들을 저주하셨습니다. 부패한 세대들, 이 부패한 세대들을 하나님께서 심판의 때에 맡기셨어요. 여러분, 장차 이런 도시들은 어떻게 하신다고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시고 하나님 멸하실 줄 믿습니다. 믿으십니까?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이 모든 죄악들, 우리의 모든 죄악들 하나님께서 다 결국엔 심판하실 것입니다. 심판 때에 맡기는 것이죠. 예수님도 심판 때에 맡긴 거예요. 지금 당장 심판하지 않으시고 당장 해결 보시지 않으시고 어느 때로 맡긴다고요? 심판의 때에 맡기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결산하는 때가 있다 없다? 있다. 그 결산한 때로 지금 달려가고 있죠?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심판 날에 두려워하시더니 너희보다 견디기 쉬우니라. 예. 여러분, 그 많은 표적들을 갈릴리 지방의 많은 고라신들과 벳새다의 많은 표적들을 예수님께서 직접 보이셨는데도 그들은 회개하지 않고 돌아오지 않으므로 차라리 심판날에 소돔이 더 견디기 쉽다라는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표적을 많이 일으키고 축복 많이 해주신 그 나라를 하나님 더 멸하시고 저주하실 것이다. 심판날에 그럴 것이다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 대한민국이 빨리 회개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회개하고 돌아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정치인들도 그렇고 위정자들도 그렇고 믿는 리더들이 먼저 회개하고 먼저 여기 말씀처럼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께 부르짖고 주님 앞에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하늘과 땅의 주재이신 주인이신 아버지께 부르짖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이런 종교 지도자들 재고 이렇다 저렇다 이야기하는 그런 토론이나 하고 있는 사람들한테 이런 귀한 말씀을 주신 게 아니라 지혜롭고 자기가 지혜롭고 슬기롭다고 하는 자들에게 숨기시고 어떤 자들에게 주신다고요? 어린아이들 같은 자들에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의 뜻은 누구에게 있다고요? 어린아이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심을 여러분 믿으시기 원합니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죠. 그런 어린아이 같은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오늘 여러분은 어린아이 같이 겸손하고 순수한 믿음을 가진 믿음의 일꾼들 되시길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만이 하나님 나라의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될 수 있음을 믿으십시오. 여러분, 수고하고 무거운 모든 짐진 자들 다 주님 앞에 와서 다 내려놓고 어린아이 같이 예수님의 품에 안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원합니다. 아멘. 그 예수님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고요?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예수님의 마음이 어떤 마음을 가지고 계시다고요? 온유하고 겸손하다. 자신의 마음을 온유와 겸손으로 표현하셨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마음을 다 마음속에 품으시기 원합니다. 먼저 온유하셔야 됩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겸손하셔야 됩니다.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주님이 주신 멍에, 예수님의 멍에를 매시고, 예수님 주신 자기 십자가를 매시고, 그리고 예수님을 쫓으면서 예수님에 대해서 66권 다 하나씩 하나씩 보시면서 여러분 참된 쉼을 얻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오라 하셨어요. 믿으십니까? 예. 네, 바리새인들 같은 경우는 하라라고 외쳤어요. 예수님께서는 오라, 내게 오라. 여러분, 그 예수님의 초청에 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 지도자들, 종교 지도자들은 하라라고 명령합니다. 이거 해, 저거 해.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다고요? 오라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 초청에 응답하셔서 오늘도 그 부르심과 초청에 응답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가고 믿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